굴착기를 가져온 겁니다. 굴착기. 굴착기를 들어와서 건물 바닥을 깨버린 거예요. 건물주가 난리가 났죠. 이제 이 건물 큰일 났다. 이현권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아주 따끈따끈한, 오늘 상담 신청하시고 오늘 상담했던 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누수와 임대차가 이제 짬뽕되어 있는 사건입니다. 사례를 들어보시고 아, 이렇게 진행이 되는구나, 이렇게 법리적으로 해석이 되는구나, 그렇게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임대차 계약이 종결을 하는 거예요. 디테일한 내용이 있지만 많이 쳐내고 말씀을 드릴게요. 임대차 계약을 종결해요. 건물 임대차입니다. 건물 임대차하고 피자집을 운영을 하셨어요. 근데 임대차를 종결하고 보니까 바닥에 묵은 콘크리트를 타설한 거예요. 묵은 콘크리트가 뭐죠? 철근 콘크리트. 철로 이렇게 뼈가 돼 있다. 묵은 콘크리트. 뭐 아무것도 없이 그냥 콘크리트만 발랐다 이 얘기예요. 콘크리트로 이렇게 바닥을 한 십 센티미터 정도를 깔아놨던 거예요. 근데 나가면서 이제 그제서야 안 거죠. 그래서 이거 원상회복 해야 될 거 아니냐. 뭐 여기에 대해서도 분쟁이 있지만 원상회복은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임차인이 원상회복을 하기로 했는데 묵은 콘크리트가 십 센티미터가 돼 있으니까 이거를 그냥 드릴로 깨기에는 너무 힘든 거예요, 바닥 전체를. 그래서 임차인이 굴착기를 가져온 겁니다. 굴착기. 굴착기를 들어와서 건물 바닥을 깨버린 거예요. 작은 건물을 그런 굴착기로 그 무거운 걸로 들어와서 갖다 때려버리면 균열이 장난이 아니죠. 그래서 누수가 날 수 있죠. 근데 이 사건에서 진짜로 누수가 났습니다. 굴착기로 갖다 때리니까 너무나 진동도 크고 소음도 크고 하니까 건물주가 난리가 났죠. 이제 이 건물 큰일 났다. 구조 안전 진단도 해야 되고 누수가 날 것 같다. 그러니까 누수가 나는지 확인해보고 보증금을 내줄게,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누수가 났죠. 그래서 누수를 막기 위해서 방수공사 하는 거랑 여러 가지 공사하는 것들로 한 천이백 정도를 빼고 주겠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런데 임차인이 그걸 받아들이지 못하겠다고 하는 겁니다. 이거 내가 원상회복 하라고 하라고 해서 내가 원상회복 해줬던 거 아니냐. 그리고 원상회복 할 때, 그러니까 콘크리트 깰 때 그 업자한테 내가 각서를 받았다. 그래서 깨면서 문제가 나는 건 업자가 주기로 했다. 업자가. 그러니까 나한테 그 돈 가져가지 말고 업자한테 하시면 되는 거 아니냐 라고 주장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방수공사 하는데 돈이 뭐 그렇게 많이 들어가냐. 그렇게 많이 들어갈 거 아니다. 감액해달라. 그리고 저, 저 사람한테 청구해라. 내가 줄 돈 아니다. 임차인은 어떻게든 그러니까 안 내고 싶죠. 피자집을 하다가 접고 가는 이유가 있잖아요. 힘들어지니까 그랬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장사가 안 되니까 그런 거라 돈을 어떻게든 줄이고 싶은 거, 그 마음은 이해합니다. 보증금에서 손해배상액 나왔죠. 그거 감액할 수 있냐? 감액할 수 있습니다. 상계하실 수 있어요.
근데 상계를 해서 줬어요. 원래는 합의를 하고 주시면 좋은데 합의가 안 됐죠, 이 사건에서는. 그러면 합의가 안 되고 줬어요. 근데 보증금과 이 사무실에 인도를 빼줘야 되는 거, 인도 의무와 보증금 반환 의무 동시 이행 관계입니다. 그래서 아직 임차인이 인도를 안 했는데 보증금을 일부 반환 안 하고 있어요. 근데 임차인이 어, 그 일부 아니다, 감액해라 라든지 일부 이거 감액할 거 아니라고 버티고 안 나갈 수가 있습니다. 안 나가면 동시이행 관계인데 돈이 안 들어왔다고 보는 거기 때문에 이유가 있다고 보고 이 사람한테 명도소송을 해야 할 수 있어요. 이 사람의 점유가 이유가 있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근데 다행히 이 사건에서는 이미 키를 이 사람한테 넘겼습니다. 임대인한테 임차인이 벌써 키를 넘겼어요. 그래서 점유가 넘어간 상태다. 근데 임차인은 또 얘기하죠. 점유 넘긴 거 이거는 쏙 빼먹고 나 보증금 다 안 받았으니까 나 이거 난 다 지금 인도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나 아직 점유권 있다. 뭐 유치권 행사한다. 이런 식으로 갖다 붙여놓은 거예요. 근데 요새 문제가 되는 게 밖에다가 점유권 유치한다는 뭐 그런 거 붙이시잖아요. 과태료 나옵니다. 구청에서 과태료 나와요. 그래서 그 말 듣고 안에다가 붙였어요. 안에. 문이 열려 있어가지고 임차인이 들어와서 안에다 붙였더라고요. 그래서 붙여놨는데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미 인도했죠. 임차인은 점유권 주장할 수 없는 상태예요. 다행히 없는 상태다 말씀드려서 임대인이 좀 안심을 하셨고, 그 다음에 감액하는 거 이건 협의를 하긴 해야 되는데 정확하게 하려면 법원에서 감정해서 이 보수하는 게 얼마다 확정하고 그리고 나서 그 금액을 감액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금액은 협의를 보시는 게 좋기는 하다. 근데 그 금액이 들어가는 게 맞으면 우리는 그 금액을 주장해야 된다. 근데 임차인은 다 달라고 했죠. 그러니까 우선은 내용 증명으로 정리하실 필요가 있다. 근데 요새 문제가 이미 내용 증명이 많이 오갔어요. 몇 번 오갔는데 임차인은 변호사를 선임해서 쓴 내용이었습니다. 내용을 보니까. 근데 우리는 변호사 선임하진 않았죠. 그리고 내용 증명을 갔는데 우리한테 불리한 요소들도 있더라고요. 물론 이게 있어도 임대인이 아직 유리합니다. 제가 볼 땐. 그래가지고 그렇게 다 설명을 드렸는데 내용증명 같은 거 쓰실 때 지피티 이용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지피티 이용하시면 판례를 거짓말로 만들어냅니다. 내용이 안 맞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 믿고 했다가 큰 코 다칠 수도 있고, 그게 아니더라도 법률적으로 정확하게 해석이 안 된 상태에서 내용증명이 나갈 때 나한테 불리한 요소가 들어갈 수 있다. 그거를 좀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사건 같은 경우에는 임대차 해지, 누수에 대한 손해배상, 그 다음에 원상회복, 유치권, 뭐 점유권, 이게 아주 짬뽕되어 있는 사례였습니다. 이렇게 한 사례에도 법률적 분쟁이 굉장히 많다. 그래서 이거를 꼭 간단하게라도 변호사 상담을 받고 확정을 하시고 어떤 조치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현권 변호사였습니다.